여러분들, 제가 오늘 또 어떤 것을 준비했냐면요. 어, 오늘은 체흐를 가져왔어요. 체흐. 지금 이게 인터널이라서 얻기 어려운 거거든요. 제가 그 아이콘에서 많이 모아서 그거 이제 인터널 아이콘. 근데 지금 중간에 끊길 수도 있는데 플레이 모드에서 삼국 이십사가 나왔더라고요. 어, 피에스지? 한번 이거 해볼게요. 자, 자, 인터널이거든요. 플레이해볼게요. 이강인이 복사해서 두 명이나 있네. 제 팀에도 이강인이 있는데. 그럼, 어, 잠깐, 옵사, 옵사 같은데? 어? 이게 옵사가 아니야? 옵사이드가 아니네, 이게. <laughs> 잠깐, 이제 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골 넣었긴 한데. 예? 이게 옵사가 아니라고? <laughs> 심판은 나의 편인가 보다. 너무 쉬운데. 여기서 파워 슈팅을 하면 얘가 막내 돈나룸마. 슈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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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디, 유디, 오케이. 야, 야야투레 잡았어. 위험한 야야투레. 아, 이걸 야야투레가 슈팅을 진짜 잘해. 응, 응. 어, 잠깐만. 어? 약간 위험한 쪽으로. 자, 이번에는 제가 골키퍼로 골 넣어볼게요. 이번엔 제가 조금 잔머리가 떠올려가지고. 골키퍼, 골키퍼 전진, 오케이. 골키퍼. 자, 골키퍼에게 공을 주고 체흐에게 달려나가. 체흐.
이건 어떻게? 자기 개인기는 이거고. 일단 박스 안쪽까지 접근 완료. 와, 체가 골키퍼 골. 골키퍼 골. 자기가 세레머니야, 내 골. 인터널이 골 넣었어. 또. 이 골키퍼가 슈팅을 왜 이렇게 잘해? 근데 이거 포르투갈 아니 피에스지 있잖아요. 그거 유니폼 포르투갈 거 아니에요? 포르투갈 건데. 어? 와, 페널티다, 페널티다. 와. 어? 에? 이걸 막는다고? 이걸 막는다고요? <laughs> 까불라와. 아, 진짜. 이걸 막. 아, 반대쪽으로 차면 됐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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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우. 크로스 올려주고. 어? 자, 개인기를 불려봤는데요. 아, 마지막. 호이, 호이, 호이. 이강인 슛, 골! <laughs> 헤딩 두 번. 음. 아니, 잠깐, 저게 저 어떻게 만들지? 에머리 공을 한 방에 뺏어주고, 에머리가 좀 못한, 나보단 잘해. 어, 요렇게 한 다음에 백승호! 내 롤모델. 자, 여기 감춰. 어우, 아깝고요. 자, 그냥 주고, 손흥민. 여기서 때리나, 와! 아깝다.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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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 슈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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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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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오케이. 조규성, 조규성 보여준다. 이야, 안 돼, 진짜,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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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아.
와, 와. <laughs> 와. 이걸 헤딩으로. <laughs> 경기 끝나기 전. <laughs> 아, 진짜. 와, 그래도 태클! 오케이! 에... 내가 삼국지 토큰이 오백팔십 개가 있네요. 다시 플레이해볼게요. 이 차전. 이번에는 다 골키퍼로 골 넣어볼게요. 음, 자, 골키퍼 시작하자마자 골키퍼 질주합니다. 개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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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기. 오! 이쪽으로 안 가지. 나머지 요쪽, 요쪽은. 음, 와, 아! 오케이! 챌린지 망할 뻔. 약간 이거 코너킥 해도 잠깐만. 아, 골키퍼한테 줘야지. 자, 골키퍼 나와. 자, 이제 골키퍼가 그렇, 어, 어. 골키퍼. 에, 오케이, 오케이. 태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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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나가면 안 됐어. 골, 골 넣기가 어렵네. 그래서 제가, 오케이, 오케이! 옵, 옵사야? 나이스. 자, 이제 체흐가 마무리할 때 왔다. 체흐 마무리해라. 킬리안 음바페는 그냥 제쳐야지. 그렇지! 킬리안 음바페 뭐해? 나는 그냥 질주남이다, 이제.
질주. 띠히. 어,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야! 아까랑 똑같이. 인터널이 진짜 얻기가 어려운데 진짜 이렇게 좋네. 대박. 우와, 골키퍼 슈팅 자세 봐라. 드디어 한 골 만했어요. 와, 이강인 뭐 하는 거야, 잠깐만. 나 이제부터 질주를 하면서 골 넣는 질주남. 질주남 골이다. 길을 비켜라. 어? 뭐 하는 거야? 어, 제발, 제발 살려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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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질주남 됐는데. 아이, 아깝고요. 빨리 질주남 한 골만 더 만들자. 질주남, 어, 잠깐, 어? 상대한테 공을 놓고 있다? 질주남, 질주남 나와. 그렇지. 빨리 넣어야 돼, 지금. 시간이 없어. 시간이 이제 곧 구십 분이야. 경기가 거의 끝났다고. 깜짝. 와! 아! 음, 그렇다면 이강인을 마무리해주겠다. 음, 음, 그렇지! 우와! 한 골 더! 야, 이거 대박인데? 제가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